자, 회계관리 2급 문제 31번부터 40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2급 문제 31번입니다. 다음 유가증권 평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1번 단기매매증권 평가 손실은 영업외 비용으로 처리한다. 맞죠? 이거는 그냥 단기 수익과 그냥 단기 손실로 봐요. 그럼 2번에 대한 부분은 맞죠? 매도하는 증권 처분 손실은 영업외 비용으로 처리한다. 맞죠? 처분한 거기 때문에. 근데 4번은 아니죠. 뭐예요? 매도하는 증권 평가 이익은 미실현 보유 손익으로서 수익 비용으로 처리할 수는 없어요. 원칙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자본으로 처리하게 되죠. 그래서 옳지 않은 건 몇 번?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2급 문제 32번입니다. 주식회사 JB는 결산 시 소모품 및 소모품비 대체 분개를 하기 위하여 소모품 실사를 실시합니다. 다음 보기 내용에서 올바른 회계 처리는 무엇인가? 입니다. 자, 한번 봅시다. 주식회사 JB는 10월 26일 소모품 1,000만원을 구입하여 단기 비용으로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이 뜻은 뭐냐면은 소모품 구입을 했다. 그래서 내가 다 쓸 목적으로 소모품비로 이렇게 차변에 처리하게 돼요. 비용이죠. 자, 그 다음 12월 31일 소모품 실사 조사 시 남은 재고액은 300만원이다. 그 뜻은 뭐냐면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12월 31일자에 조사를 했으면은 쓴 걸 조사하냐 안 쓴 걸 조사하냐 그거예요. 안 쓴 걸 당연히 조사하겠죠. 그러면은 사용 안 한 금액이 얼마냐면은 300만원이 남는다라는 뜻이 돼요. 그래서 남은 재고액은 300만원이더라. 안 쓴 금액이잖아요. 그럼 역으로 이제 사용한 금액은 얼마예요? 700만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미 비용을 했으면은 내가 다 쓸 목적으로 비용으로 처리를 했어요. 근데 다 못 썼어요. 그러면은 비용은 어떻게 돼요? 300만원 못 쓴 거는 당연히 안 썼으니 비용에서 제외시켜줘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용하지 않은 비용에 대해서는 제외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얼마만큼 제외해주면 돼요? 700만원은 썼으니 300만원만큼 제외시켜주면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대변에 소모품비로 처리하면 되죠. 그럼 차변에 뭘로 처리하면 돼요? 소모품으로 처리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회계 처리는 3번으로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어렵지 않아요. 예, 충분히 다 하실 수 있는 문제예요. 자, 회계관리 2급 문제 33번입니다. 다음 현금 과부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1번입니다. 현금 과부족은 재무상태표에 포함할 수 없으며 임시계정 과목이다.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렇죠. 이건 재무상태표 못 들어가죠. 그 다음 12월 31일 현금 과부족은 모든 잔액을 정리하지 않고 다음 연도로 이월할 수 있다. 이월 돼요? 재무상태표에 포함할 수 없으면은 다음 연도에 이월하는 것도 안 돼요. 그래서 이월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해당 연도에 다 정리하고 다 끝내줘야 돼요. 자, 그 다음 3번 12월 31일 현금 과부족은 잡손실 또는 자비이익으로 상계 처리한다. 맞죠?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도저히 알 수 없을 때 그냥 처리하는 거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 4번 현금 과부족이 해당 내용이 파악이 되면 해당 수익 또는 비용 계정 과목으로 대체한다. 그러니까 파악이 되면은 해당 수익이나 비용으로 대체를 해서 그냥 거의 현금 과부족 그냥 빼면 돼요. 그래서 맞죠? 그래서 이에 틀린 거 몇 번? 2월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2급 문제 34번입니다. 주식회사 JB는 기초 미수수익 33만원이 존재를 하며 당기 중 이자 수익 발생금액 67만원으로서 손익계산서 수익으로 처리합니다. 결산 시 미수수익은 20만원입니다. 해당 수령한 이자 수익 금액은 얼마인가 라고 물어봅니다. 자, 이 문제는 24년도 6월달 문제에서는 비용으로 해서 나왔는 문제고요. 저작권 때문에 문제를 창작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기초의 미수수익은 33만원이고, 근데 미수수익에 해당하는 발생한 수익 금액 있죠. 여기 안에 미수수익도 같이 끼어 있다고 가정을 해요. 그래서 67만원. 물론 이 이자 수익 안에서도 실제로 받는 금액이 있을 거고 못 받은 금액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더해줍니다. 그래서 얼마냐면은 100만원. 근데 결산시 미수수익은 20만원이에요. 못 받은 거죠, 결국에는. 그래서 얼마예요? 그러면 20만원 빼면 되죠, 기말에서. 그럼 실제 수령 금액은 얼마예요? 80만원만큼 받은 거죠. 34번에 다음 몇 번이에요? 실수령 금액 80만원이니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문제 어렵지 않아요. 단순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발생된 거는 그냥 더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기말은 그냥 빼주면 되고. 그러니까 왜냐면은 거기 이제 돈 받는 금액이나 돈 주는 금액하고 거기에 같이 섞여 있어요. 현금하고 같이. 그러니까 섞여 있기 때문에 거기에 실제로 미수수익까지 포함해서 받은 금액은 얼마냐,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단순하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회계관리 2급 문제 35번입니다. 회사의 외부 감사인은 재무제표에 대한 의견을 감사보고서에 표현합니다. 감사 의견의 종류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이냐? 표명한다는 거죠. 말 그대로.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우리는 주식회사 JB의 재무제표에 대한 감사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제 성향합니다. 이거 그러니까 말이 이렇게 많거든요. 엄청 많거든요. 거기 핵심만 딱 집어서 이제 얘기를 해요. 문제에서는. 자, 이겁니다. 별첨된 회사의 재무제표에 대하여 의견을 표명하지 않습니다. 그 뜻은 뭐예요? 나 의견 못하겠다 이 뜻이에요. 나 의견 못해요. 나 못하겠어요. 나 도망갈래요. 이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감사보고서의 단락에서 기술된 사항의 유의성 때문에 재무제표에 대한 감사 의견 근거를 제공하는 충분하고 적합한 증거를 입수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의견을 표명하지 않는다는 뜻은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게 회계감사인도 이게 좀 내가, 그러니까 이걸 하다가 내가 진짜 큰일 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큰일 날 것 같다. 그러니까 이 경우는 뭐냐면은 내가 감사 의견 자체를 거절할 수가 있어요. 이건 나 못하겠다. 못하겠으니 그냥 다른 사람 해라. 돈 안 받아 좋다. 우리 이렇게 이제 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빅5에 있는 회계감사법인이 직원이 뭐 한 10명, 20명 있는 데가 아니잖아요. 수백 명, 수천 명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회사, 그 하나 때문에 막 구속되고 막 영업정지되고 그래 봐요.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감사 못 받는다. 못하겠다. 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뭐예요? 적정 의견 아니죠. 한정 의견 아니죠. 부적정 의견 아닙니다. 부적정 의견은 심각한 사항을 초래를 했다는 그런 내용 자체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의견을 표명하지 않는다고 돼 있기 때문에 의견 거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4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2급 문제 36번입니다. 재무상태표 작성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1번. 재무상태표는 기업의 재무상태를 나타내는 표로서 자산, 부채, 자본으로 구성된다. 맞죠? 이 문제 모의고사에서 몇 번 나왔을 거예요, 아마. 하도 반복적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문제은행식이거든요. 그래서 문제 유형은 이렇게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2번 자산, 부채, 상계 처리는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다. 맞아요. 원칙적으로 금지하는데 흡수하는 거는 가능해요. 그러니까 통합 표시 말고, 그러니까 비슷한 계정 과목 자체를 상계 처리하지 않고 흡수하는 거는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이 3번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유사한 계정 과목에 대하여 통합 처리할 수 있다. 계정 과목 및 통합 표시라는 그 항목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이게 이제 통합표시의 가장 대표적인 계정 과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4번 자본은 자본금, 자본잉여금, 이익잉여금, 자본조정만 표시할 수 있다. 하나 빠진 게 있죠. 뭐예요? 자본조정만 하면 안 되죠. 기타 포괄손익 두 개 빠졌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틀렸다라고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2급 문제 37번입니다. 자, 다음 자료를 참고하여 총자산 회전율은 얼마인가 입니다. 매출액 1억, 기초 총자산 2천만원, 기말 총자산 6천만원. 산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산식은요, 매출액에서 나누기 평균 총자산 이렇게 나눠주면 돼요. 그래서 기초자산에서 기말자산을 더해주고 그래서 나누기 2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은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요, 기초 총자산, 기초자산, 그 다음에 기말자산 나누기 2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4천만 원이 돼요. 이렇게 돼요. 근데 매출액은 얼마냐면은 1억 원이 돼요. 그러면 1억 원에서 4천만 원만큼 나눠주면 돼요. 그래서 얼마예요? 회전율은 2.5회다 라고 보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에 해당한 정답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2급 문제 38번입니다. 다음 중 유동비율을 높이는 거래로 옳지 않은 것. 자, 유동비율이라고 하면은 그 유동자산에서 유동부채를 나눠준 거거든요. 그러면은 부채가 올라가면 안 돼요. 부채를 내려간다든지 유동자산을 올린다든지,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유동비율을 높일 수 있는 거래가 돼요. 근데 유동부채가 높아지거나 아니면 유동자산이 내려가는 현상은 유동비율을 높일 수 있는 거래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쪽이 올라가고 한쪽 내려가고 이제 반대 현상이 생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봅시다. 상품 판매 시 매출 채권, 이거는 유동자산이 올라가죠. 그 다음에 2번 상품 판매하기 전에 계약금 수령, 이거는 유동부채가 올라가게 돼요. 왜냐? 선수금은 부채이기 때문에. 그 다음 3번 유형자산 처분 후 대금 미수령, 이건 유동자산이 올라가죠. 미수금이니까. 그럼 4번 상품 구입 후 보통예금 이체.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상품 구입 후 보통예금 이체는 분개 처리하면은 차변에 상품으로 처리를 하고요. 대변에 보통예금으로 처리를 해요. 자, 그러면은 이거는 자산의 증가하고 자산의 감소니까 유동비율을 높이냐 안 높이냐에 따른 거래에 대해서는 아무 변화가 없어요. 이거는 불변이죠. 그래서 4번도 높이는 거래라기보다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래니까 어찌 보면 4번도 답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에 옳지 않은 정식적인 답은 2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선수금은 유동부채이기 때문에 유동비율을 낮게 만드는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회계관리 2급 문제 39번입니다. 다음 주식회사 JB의 2023년과 2024년 이익률과 업종 평균 자료에 대하여 옳지 않은 의견을 말한 사람은 누구인가 입니다. 업종 평균은 2024년 40%, 20%, 10%이고요. 주식회사 JB는 60%, 30%, 15%입니다. 그러니까 업종 평균보다 상당히 좋은 수익률을 뽑아냈다라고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정진. 업종 평균에서 매출 총이익률 40%라는 것은 2023년 대비 2024년에서 매출 총이익률이 60%가 나온 것은 물가가 매우 안정적으로 되어 판매량이 상당히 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맞아요, 틀려요? 왜냐하면 판매 금액이 높을 수도 있고요. 물가가 안정돼서 원가 금액이 내려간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이익을 많이 뽑아낼 수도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진에 대한 얘기는 맞냐 틀리냐고 했을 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39번에 1번은 맞아요. 그 다음에 하율. 영업이익률이 평균 20%로 보아 작년보다 실적이 매우 좋으며 판매비와 관리비를 작년보다 유사하게 사용했다면 영업관리를 상당히 잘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정진하고 얘기를 이렇게 딱 보면은 20%라는 거는 이제 물가가 이제 올랐기 때문에 원가가 올라서 이제 판매 금액이 그대로라고 하면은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판매 금액이 그대로인데 물가가 올란 상태에서 이제 영업이익률 10%라는 거는 상당히 아껴가 쓸 수도 있는 확률이 높아요. 근데 같은 비율을 봤을 때는 50% 비율이거든요. 두 개 이제 합치면은 이것도 두 개 합치면 50% 비율이거든요. 그러면 그 뜻은 뭐냐면은 판매비와 관리비는 작년하고 그대로 거의 유사하게 돈을 썼다 이 뜻인 거예요. 유사하게 돈을 썼다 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유사하게 돈을 썼다. 그 아니면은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매출액이 이제 올라가면서 판매비와 관리비도 이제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딱 그 작년과 딱 유지될 수 있도록 딱 돈을 썼는 거죠. 그래서 작년보다 유사하게 사용했다면은 영업관리를 상당히 잘했다고 볼 수 있는 것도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판매비와 관리비를 올려버리면은 영업이익률이 상당히 거꾸로 내려앉아요. 그러니까 내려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유사하다고 볼 수 있는 것도 사실상 틀린 얘기는 아니죠.
자, 그 다음 화랑. 당기 순이익률 2023년과 비교한다면은 10%의 당기 순이익률을 더 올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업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그렇죠. 왜냐면은 잠시만. 당기 순이익률을 봤을 때 업종이 10%고 얘는 15%고 10%만큼 올랐거든요. 그 뜻은 뭐예요? 그러니까 영업 상태는 매우 좋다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영업의 수익과 영업의 비용이 얼마 정도 있냐는 제시는 없지만 봤을 때는 상당히 이제 15%의 확률로 더 끌어올렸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영업의 비용과 영업의 수익 자체에서 그러니까 대출금을 좀 많이 갚았다든지 아니면은 영업의 비용에서 생각보다 이자 비용이 적게 나왔다든지 실적이 좋으면은 이자율이 내려가거든요. 그런 확률이 좀 높을 수도 있죠. 그래서 활황에 대한 얘기도 맞습니다. 그 다음 기연. 당기 순이익률이 매출 총이익률 대비 3배 이상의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크게 개선된 것은 없다고 봅니다. 내가 봤을 때는 크게 개선된 건 없다고 보진 않는데, 왜냐하면은 상당히 실적이 엄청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당기 순이익률을 15%까지 끌어올린다는 것은 상당한 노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회사 자체도 잘 됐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크게 개선된 건 맞습니다. 그래서 기연에 대한 얘기는 틀렸어요. 그래서 이에 틀린 건 몇 번? 4번이 틀렸다라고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2급 문제 40번입니다. 다음 중 주당 순이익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1번 주당 순이익은 당기 순이익에서 한 주의 순이익을 의미한다. 맞아요. 그 다음 주가 수익률 PER의 기초자료에 이용된다. 맞죠? 3번 주당 순이익 산식에서 우선주도 포함된다. 맞아요. 우선주는 포함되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보통주만 해당되기 때문에 우선주는 포함시키면 안 됩니다. 그래서 틀렸어요. 4번 당기 순이익이 커질수록 한 주당 순이익도 커진다. 맞는 얘기죠. 그래서 이에 옳지 않은 건 몇 번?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든 문제풀이 및 해설이 다 끝났습니다. 실제 문제 만드는 거랑 이제 해설풀이를 하다 보니 오타가 한 두세 문제 나왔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정을 해서 이제 기존에 보내신 분들은 다시 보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문제를 창작하다 보니 앞에 문제랑 많이 좀 중복이 돼요. 그리고 앞 회차랑 중복도 많이 될 수밖에 없는 게 문제를 1, 2, 3회차, 4회차를 보면서 이제 문제를 참고를 해서 문제를 돌려가지고 쓰는데, 그래서 최대한 저작권에 걸리지 않도록 문제를 아예 다르게 만드는 경우도 있고 어쩔 수 없이 문제를 유사하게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 그래도 많은 분들이 또 회계관리 2급의 이 모의고사를 또 받고 싶어서 이 보시는 분들도 매우 감사할 따름입니다. 아, 참 문제 만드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꼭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시험 때 뵙도록 하고요. 모의고사는 계속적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는데 감사하고 여러분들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